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십일 장 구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천육십팔 페이지 전후로 있습니다. 예레미야 십일 장 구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드라마 바이블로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내게 이르시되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 중에 반역이 있도다. 그들이 내 말 듣기를 거절한 자기들의 선조의 죄악으로 돌아가서 다른 신들을 따라 섬겼은즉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이 내가 그들의 조상들과 맺은 언약을 깨뜨렸도다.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이와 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리니 그들이 피할 수 없을 것이라. 그들이 내게 부르짖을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할 것인즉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주민이 그 분향하는 신들에게 가서 부르짖을지라도 그 신들이 그 고난 가운데서 절대로 그들을 구원하지 못하리라. 유다야, 네 신들이 네 성읍의 수와 같도다. 너희가 예루살렘 거리의 수대로 그 수치스러운 물건의 제단 곧 바알에게 분향하는 제단을 쌓았도다. 그러므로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지 말라. 그들을 위하여 부르짖거나 구하지 말라. 그들이 그 고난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르짖을 때에 내가 그들에게서 듣지 아니하리라. 나의 사랑하는 자가 많은 악한 음모를 꾸미더니 나의 집에서 무엇을 하려느냐? 거룩한 제물 고기로 네 재난을 피할 수 있겠느냐? 그때 네가 기뻐하겠느냐?
여호와께서는 그의 이름을 일컬어 좋은 열매 맺는 아름다운 푸른 감람나무라 하였었으나 큰 소동 중에 그 위에 불을 피웠고 그 가지는 꺾였도다. 바알에게 분향함으로 나의 노여움을 일으킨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의 악으로 말미암아 그를 심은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에게 재앙을 선언하셨느니라.
아멘. 예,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약속을 잊은 반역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누군가와 약속을 맺는다는 것은 상대방을 그만큼 인격적으로 존경, 어, 이렇게 존중한다는 뜻입니다. 약속이란 것이 어떻습니까? 상호가 대등한 관계에 있을 때 하는 것이 약속이죠. 굴종의 관계에 있거나 존중함이 있다면 약속을 맺을 필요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그냥 명령하고 시키면 되는 것입니다. 어제 본문에서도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 유다 백성들을 그 인격적인 사랑 안에 부르신 것을 과거 조상들과 맺은 약속들을 통해서 알려주셨습니다. 내가 너희 조상과 이런 약속을 맺었다. 하나님을 순종하고 섬기면 약속의 땅에서 하나님이 주실 보호가 있을 것이라고 하셨지만 너희는 그 약속을 어겼다라고 말씀을 하셨죠.
이는 단지 그들의 조상들이 했던 악행과 죄를, 과거의 조상들의 잘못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약속을 언급하시는 것은 옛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너희에게 이 약속을 지킬 기회를 줬다는 뜻이에요. 기다려 오셨고 그 약속을 지킬 수 있도록 기회를 주셨지만 그 기회를 저버리고 여전히 죄를 일상적으로 범하고 있는 예레미야 당시 유다 백성들을 경고하시고 질책하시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유다 백성이 저버린 약속이 무엇이라고 하십니까? 함께 오늘 본문 구 절에서 십 절까지의 내용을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또 내게 이르시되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 중에 반역이 있도다. 그들이 내 말 듣기를 거절한 자기들의 선조의 죄악으로 돌아가서 다른 신들을 따라 섬겼은즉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이 내가 그들의 조상들과 맺은 언약을 깨뜨렸도다. 아멘. 하나님 유다인과 예루살렘 중에서 반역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이 말은 십 절의 내용을 통해 볼 때 그 반역의 죄가 다른 신들을 섬긴 죄, 우상숭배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이것을 왜 반역이라고 부르실까요? 예레미야가 사역할 당시 나라를 통치했던 왕들 가운데는 일 장을 보면 요시야도 있는 것을 봅니다. 요시야가 이스라엘 왕들 중에 어떤 왕이었습니까? 종교를 개혁했던 왕이에요. 신앙을 하나님만 따라 섬기자라고 개혁했던 왕이 요시야였습니다. 열왕기하 이십삼 장 이십오 절의 말씀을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아멘. 하나님이 이런 왕을 세우셔서 기회를 주셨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을 믿는 신앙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개혁이 일어났었어도 어떻게 된 것입니까? 다시 유다 백성들이 우상숭배의 자리로 돌아간 것이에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시듯 선조들이 행한 죄를 답습했다는 말씀입니다. 과거 조상들과 다르다라고 주장할 것이 하나도 없다는 것이죠. 옛날 출애굽 당시에 자신들의 조상이 이렇게 황금 송아지를 만들고 그것을 섬겼지만 우리는 다르다라고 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또한 십 절에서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이라고 하나님이 언급하시는데 이는 남, 남왕국이나 북왕국이나 가릴 것이 하나도 없다는 것이요. 남왕국 사람들은 북왕국이 먼저 무너진 것을 보고 저들은 죄를 지어 망했지만 우리는 아니다라고 착각하고 있었는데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너도 똑같아. 순서만 달랐을 뿐이지 너가 지은 죄도 다를 바가 하나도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착각하지 말라는 것이에요.
북왕국이나 남왕국 모두가 다 똑같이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뜨리기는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반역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이 무엇이 될 것이라고 예고하십니까? 함께 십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이와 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리니 그들이 피할 수 없을 것이라. 그들이 내게 부르짖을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할 것인즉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주민이 그 분향하는 신들에게 가서 부르짖을지라도 그 신들이 그 고난 가운데서 절대로 그들을 구원하지 못하리라. 아멘. 이 약속을 배반하고 떠나간 그들이 만날 것은 재앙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재앙을 부르는 결실밖에 없다고 하시는데 그들이 원하는 행복이나 풍요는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 떠나가서 그들이 찾은 것이 무엇입니까? 부귀와 영화와 풍요와 번성이었어요. 근데 그것이 없고 오히려 오는 것은 재앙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근데 그 재앙을 피할 수도 없다라고 말씀하세요. 이를 괴로워하며 부르짖어도 하나님은 그 부르짖음에 귀가 있으셔도 듣지 않으실 것이라고 하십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들이 하나님을 듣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들이 하나님을 보지 않았고 오히려 우상들을 섬겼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님은 알고 계세요. 하나님이 듣지 않으시면 이 백성이 결국은 우상들에게 찾아가서 또 엎드리고 우리를 구원해 달라고, 나에게 번성을 달라고, 행복을 달라고 빌 것을 하나님은 아십니다. 하지만 그 어떤 우상을 향한 부르짖음도 응답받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하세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이 일을 계획하고 작정하셨고 그 뜻을 세상 누구도 가로막거나 방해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 징계의 목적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 품에 돌아오게 하려는 것이 있기 때문에 우상에게 가서 아무리 빌어도 얻는 것이 없을 것이라고 하세요. 이렇게 하나님께 반역을 꾀하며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한 유다 백성의 죄가 어떻다라고 하나님 또 말씀하십니까? 함께 십삼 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유다야, 네 신들이 네 성읍의 수와 같도다. 너희가 예루살렘 거리의 수대로 그 수치스러운 물건의 제단 곧 바알에게 분향하는 제단을 쌓았도다. 아멘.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에게 너희가 만든 우상의 숫자를 한번 세아려 봐라. 너희 성읍 수와 같고 너희의 거리의 수와 같다라고 말씀하세요. 무슨 뜻입니까? 허다하게 많다는 뜻이에요. 문제가 생길 때마다 그것에 필요로 하는 우상들을 만들어 놓고 섬겼다는 뜻입니다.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우상들을 만들어 빌면서 그것에게 복을 빌고 살았다는 뜻이에요. 하지만 그 일이 무슨 효력이 있겠습니까? 하나님 그렇게 많이 만들어, 만들어 놓은 우상들의, 우상들과 그것을 만든 유다 백성들의 노력이 다 공허한 것이라고 말씀하세요. 아무리 만들어 봐야 소용없다는 뜻이죠.
성읍과 거리의 수와 대조하시며 지적해서 하나님이 꾸짖으십니다. 그리고 너희가 그렇게 많은 우상들을 만들어 놓고 버린 한 분 하나님과 비교할 수가 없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한 분 하나님을 버린 결과는 아무것도 얻지 못하는 공허함과 허무함뿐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유다 백성의 배반과 약속을 어긴 죄에 대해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무엇을 또 당부하십니까? 이 말씀이 참 기가 막히기도 한데요. 함께 십사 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지 말라. 그들을 위하여 부르짖거나 구하지 말라. 그들이 그 고난으로 말미암아 내가 부르짖을 때 내가 그들에게서 듣지 아니하리라. 아멘. 자기 백성을 위해서 간구하는 것이 선지자의 사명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구하지 말라고 하세요. 기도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왜냐하면 기도해도 들어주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에요. 그 기도를 들어주실 수 있는 단계가 이미 지나서 이스라엘 백성은 징계를 받아야 하는 단계에 이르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를 누군가를 위해서 할 수 있고 그 기도를 받을 수 있는 것도 은혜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기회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기회가 날마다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예배할 수 있는 기회가 날마다 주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이 기도가 사람이 한다고 다 무조건 들어주시는 것도 아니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 부르짖을 수 있는 기회, 기도할 수 있는 기회, 예배할 수 있는 기회, 말씀을 듣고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음성을 들려주시고 돌이킬 수 있는 기회가 계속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이렇게 기도를 하는 것도 선지자로부터 기도를 받는 것도 금지된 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선언하시는 그들의 운명이 무엇입니까? 함께 십오 절에서 마지막 십칠 절까지 말씀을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나의 사랑하는 자가 많은 악한 음모를 꾸미더니 나의 집에서 무엇을 하려느냐? 거룩한 제물고기로 내 재난을 피할 수 있겠느냐? 그때 내가 기뻐하겠느냐? 여호와께서는 그의 이름을 일컬어 좋은 열매 맺는 아름다운 푸른 감람나무라 하였었으나 큰 소동 중에 그 위에 불을 피웠고 그 가지는 꺾였도다. 바알에게 분향함으로 나의 노여움을 일으킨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의 악으로 말미암아 그를 심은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에게 재앙을 선언하셨느니라. 아멘. 재앙이 선언됩니다. 이 재앙을 선언하시며 하나님께서 이 재앙을 선언하시는 이유를 뭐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을 사랑하는 자로 택해서 불러주셨지만 그들이 한 것은 음모를 꾸미는 일이었다고 하세요. 왜 음모라고 하십니까? 앞에서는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 같았지만 뒤로는 우상을 섬기고 온갖 더럽고 음란한 죄들을 다 저질렀기 때문입니다. 겉으로는 제단에 제물을 가지고 나와서 하나님을 예배하며 그 하나님께만 경배드리는 것 같이 하고서는 뒤로서 어떻게 했다는 것입니까? 딴짓을 하고 있었다는 뜻이에요.
앞으로는 웃는 얼굴을 하고 뒤로는 교묘하게 흉계를 꾸미고 있었다는 뜻입니다. 그 다른 짓이 우상을 만들고 음란하게 섬기는 것이었음을 말씀하세요. 영적 간음을 저질렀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제물 고기로 혹시 있을 재난을 피해보려고 했다는 뜻이요. 예배가 혹시 나에게 닥칠 불행이 있을까 두려워서 그냥 이것을 면해보려고 하는 요식적인 형식 행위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그런 제물은 받지 않는다라고 하세요. 살아계시고 모든 것을 다 아시고 보고 계시는 하나님을, 왜냐하면 그 제물로 우상 취급을 했기 때문입니다. 다 보고 계시는데 못 볼 거야, 모를 거야, 눈이 없고 귀가 없을 거야 라고 생각하며 뒤에서 죄를 범하고 살았다는 것이에요. 이 말씀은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을 생명 없는 우상 취급하지 말라는 경고의 말씀 아니겠습니까? 예배로 겉에 종교적인 형식들로 가릴 수 없다는 뜻이에요. 이처럼 하나님에게 종교적 열심과 수고는 죄를 가리는 눈가리개나 귀마개가 될 수 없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그런 외식과 외식의 삶과 믿음이, 삶과 믿음이 분리된 모습을 가증하게 여기시고 분노하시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어요. 또한 하나님은 좋은 열매 맺는 푸른 감람나무로 유다 백성들을 가나안 땅에 심으셨지만 그들이 맺은 열매는 형편없는 것들, 형편없는 것들이 되었다고 하세요. 그래서 그들이 과실수가 아니라 오늘 말씀을 보면 불을 붙이는 땔감이 될 것이다 라고 하십니다. 열매를 맺지 못하니 너희는 불에 타서 사라지는 그런 나무가 되고 말 것이야. 하나님의 진노로 인해서 불타는 장작이 되고 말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십칠 절은 그 이유가 바알에게 한 분향과 이스라엘 나라 안에서 범한 죄악으로 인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고 기업으로 그 땅을 주신 목적을 잊어버렸기 때문이다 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우리 삶의 현장에 좋은 감람나무로 심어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좋은 열매 맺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현장에 심으신 기대와 뜻을 잊어버리고 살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 속한 삶의 결실을 내며 살아가야 하지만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욕심으로, 야망으로, 경쟁으로, 미움과 증오로 살면서 이를 위해 하나님을 예배로 혹은 기도로 눈을 가리려고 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반역이 아니라 순종함으로 신실한 믿음의 열매를 맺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진실로 원하시는 기도, 진실로 원하시는 예배, 진실로 원하시는 말씀 읽기, 묵상, 그리고 삶을 드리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말씀을 생각합니다.